자, 이제 센타라 카론 리조트 로비에서 리조트 자연환경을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멋진 정원과 숲이 일품이죠. 센타라 카론 리조트는 이 정원이 너무 예뻐서 이 정원 때문에 이곳을 찾는 여행객들이 적지 않습니다. 산책길도 아주 좋죠. 자, 물고기도 있고요. 금붕어도 있습니다. 아름다운 자연환경 때문에 센타라 카론 리조트를 추천할 수밖에 없죠. 룸은 좀 오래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특히 욕실 같은 경우. 근데 숲속의 이 정원이 너무나 예뻐서 한국 여행객들이 많이 좋아합니다. 건물 사이에 이렇게 나무들이 참 많죠. 자, 룸으로 들어가는 입구고요. 사와디까, 사와디까. 자, 이렇게 여기는 지금 풀빌라 지역인데요. 왼쪽에는 지금 야외 놀이터가 있습니다. 놀이시설도 잘 발달되어 있고요.
매우 큰 리조트죠. 숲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린이나 또는 나이 드신 분들 모시고 여행할 때 추천하기에 좋은 리조트입니다. 숲속의 리조트죠. 자, 수영장이고요. 자, 이렇게 도롱뇽 큰 게 왔다 갔다 합니다. 사람을 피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자, 왼쪽은 수영장입니다. 저기는 수영장들이 다들 커서 아주 좋죠. 자, 수영장의 모습입니다. 자, 딜럭스 룸들이고요. 자, 또 하나의 수영장이죠. 여기는 워터 슬라이드가 있습니다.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좀 촬영하는 건 한계가 있고요. 자, 앞에 워터 슬라이드가 있습니다. 자, 왼쪽에는 poolside 바 겸 레스토랑이 있고요. 자, 이게 워터 슬라이드입니다.
자, 키즈풀이 있고요. 자, 이쪽에는 디럭스 룸들이 있고요. 정원입니다. 자, 수영장 운영 시간은 아침 7시에서 저녁 7시까지입니다. 해먹도 있고요. 이 자리가 참 명당 자리 같습니다. 해먹에서 누워서 쉴 수가 있죠. 멋진 리조트입니다. 자, 객실 복도고요.